저는 다 소중하고 또 기억에 남지만 최근에 들어서 가장 기억 남는 예배는 제가 청년국장으로 임명을 받고 칠월 십이일 날 드린 주일 예배였어요. 그날 함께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했는데 그때 통성기도하면서 저도 많이 울었고 또 우리 청년들이 눈물을 보이는 모습들을 많이 보면서 하나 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기억에 남습니다. 오부 예배에 참석하는 모든 우리 청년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과 천국 소망으로 기뻐하는 예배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 청년들이 세상을 이기게 되기를 원하고 또 끊어질 소망이나 또 희망 고문이라 그래서 무조건 잘 되는 그런 희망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끊어지지 않을 소망, 진정한 소망으로 세상에 기대감을 주는 예배자들이 오부 예배를 통해서 많이 만들어지게 되기를, 제자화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배는 나를 잡는 시간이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기를 바랍니다. 구약시대에 제사를 드리는데 레위기 팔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대제사장 위임식에 관한 말씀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 모세가 짐승을 직접 잡는 그 모습이 있습니다. 히브리어로는 바이스하트, 그거를 잡는다라는 거예요. 생명을 죽일 때 잡는다, 짐승 잡는다 그러잖아요. 그런 의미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때마다 남을 잡는 게 아니라 예배자는 자기를 잡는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다 진상이 되는 거예요. 제사를 드릴 적에 보면은 팔다리를 끊어내고 짐승의 배를 가르고 뱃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끄집어내는 걸 진상이라 그럽니다. 다 널어놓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배는 남들에게 은혜를 주는 자리가 아니라 내가 먼저 은혜 받는 자리에 들어가야 돼요. 그것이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팀조슈아 모든 예배자들이 찬양을 통해서 먼저 은혜 받고 주님 앞에 내가 먼저 제물이 되는 그런 모든 예배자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